Good morning, everyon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은 너무 이제 식상하죠? 식상하죠? 재미있는, <laughs> 오늘도 재미있는 영어 시간 다섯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어, dialogue까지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 단원은 바로 팔 단원은 그 인상착의를 설명하는 단원이잖아요. 외모를 묻거나 묘사하는 말, 또는 옷차림을 묘사하는 말, 인물을 묘사하는 글 등을 쓰는 단원인데, 사실 우리가 정말 이 단원에서 지금 배운 건 얼마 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을 묘사할 때 어, 얼마나 자세히 묘사할 수 있는지는 뭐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갈 수 있잖아요. 디테일하게 가면은 진짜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번 textbook에서는 연습을 한 뒤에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는 어, 그걸 좀 게임이라든지 뭐 좀 연습 문제를 통해서 알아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textbook까지만 마무리 지으면 다음 시간부터 이제 좀 연습을 해보는 시간 갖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페이지, 오늘은 책을 펴야 됩니다. 책, 책 페이지는 구십구, 구십구 쪽입니다. 구십구 쪽 펴주세요. 구십구 쪽입니다. Listen and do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Listen and do.
어, Listen and do 들어가기 전에 어, 여러분들 뭐 오늘 오늘 하루가 뭐 지금 몇 교시냐면 거의 한 삼 교시? 삼 교시쯤 됐을 텐데 아마 선생님 지금 예측하는 거야. 그래서 삼 교시쯤 됐을 텐데 오늘 하루도 컨디션이 좀 어땠나 모르겠어요. 요새 코로나 blue, 코로나, 코로나 우울증이라 그러잖아. 코로나 blue. 코로나 blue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중고등학생 사이에 굉장히 많고, 초등학교에서는 힘든 건 아닌데 지금 이런 그 온라인 수업을 적응하기가 저, 온라인 수업을 이렇게 듣는 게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을 걸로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는 선생님을 얼굴을 봐야 돼요. 선생님 얼굴을 봐야 공부가 잘 됩니다. 이런 학생들이 몇몇은 있을 거란 말이죠. 선생님도 이런 수업이 환경이 굉장히 아쉬운데, 그 일단 담임 선생님이 이제 그래도 좀 얼굴을 보여주시잖아. 그지? 우리 육 학년 담임 선생님들 정말로 그 일 반, 이 반, 삼 반 선생님 모두가 다 그 프로페셔널 하신 분이라서 여러분들하고 잘 호흡을 하고 있나 모르겠네. <laughs> 어, 그렇죠. 호흡은 문제가 아니지. 어, 어, 호흡은 문제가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그냥 선생님이 옆에서 보기엔 굉장히 잘하고 계신데, 그 호흡은 아무래도 선생님 같은 사람을 여러분들은 좋아하겠죠. 그죠? 선생님같이 좀, 어, 유머러스하고 좀 애들도 좀 잘 좀 이해를 하려고 하는 친구들인데, 뭐 선생님이 그래서 담임 선생님들이, 담임 선생님은 뭐 정말로 세 분 다 거의 선생님들 중에서 원래 육 학년 선생님들은 잘하는 분 아니면 못해. 자, 육 학년 선생님들이 최고의 레벨을 자랑하셔 항상. 그리고 자신감이 없으면 육 학년을 못한단 말이야. 여러분들 같이 큰 애들 다루기가 힘들거든. 초등학교 일, 이 학년들 얼마나 예쁘니. 근데 여러분들 같이 다 커가지고 막, 어? 썰라썰라 하는 애들 같이 있는 게 힘들잖아요. 아, 물론 선생님은 육 학년에밖에 없, 있을 수 없습니다. 선생님은 삼, 사, 오 학년 가면 이제 조금 삼, 사 학년, 오 학년까지는 좀 괜찮은데 삼, 사 학년 가면 이제 너무 그 애기들이라서 어떻게 선생님의 스타일을 못 발휘해. <laughs> 알죠? 선생님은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농담도 하고 이래야 좀 선생님도 힘이 나거든. 조크, 그죠? 조크도 해야 되는데 삼, 사 학년은 조크 하면은 무슨 소리지? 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요. 오늘 어, 우선 textbook 오늘 마무리 지을 수 있게끔 한번 또 시원하게 달려봅시다. 잘 듣고, 어, 이제 다 폈지, 책. 선생님 책 펴라고 한 거야. 잘 듣고 알맞은 인물을 찾아 번호를 써봅시다. 그래서 넘버링 하는 작업입니다. 일 번부터 해서 사 번까지 있는데, 어우, 다들 너무나 잘생기고 예쁜 학생들이야. 그런데 각자 외모가 조금씩 다르네. 어우, 여기 나왔다. Blue eyes도 나왔다. 와, 진짜 파랗네. 그죠? 어, 여기는 이제, 어, 아시안 계열. 보통 우리 아시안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황인종을 아시안이라 그러고, 이제 이쪽 친구들은 보통 African, African 계열이라 그러죠. 혹시나 막 흑인이라 그래서 블랙이라고 말해버리면 사실 좀 되게, 어, 좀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뭡니까? <laughs> 그러면 이 사람들은 딱히 그게 없어. 왜? 백인들을 기준으로 항상 해. 백인들 기준으로 아프리카고 백인들 기준으로 아시안이야. 자기네들은 유럽 아니면은 아메리칸이야. 유러피안 아니면 아메리칸인데 벌써 그런 거에 자체에 이미, 어, 내가 백인이다라는 게 깔려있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사실 얼마, 어제였나? 그제였나? 이제 마블 영화사의 블랙팬서가 죽었습니다. 블랙팬서로 나왔던 그 주연 배우가 죽었는데, 아우, 정말 우리 그 흑인들한테는 큰 희망이었어. 흑인들은 참 블랙팬서 영화를 재밌게 보면서도, 와, 블랙팬서 할리우드 영화 히어로의 드디어 우리 마블에서, 마블에서도 이제 흑인이 주인공이 되는 순간까지 왔구나 하고 너무 좋아했고 그랬습니다. 심지어 그거 있잖아요. 인사하는 포즈, 그, 그 팔을 엑스자로 하는 거, 그거 막 엄청 유명 스포츠 선수들도 따라하고 흑인 스포츠 선수들도 따라하고 막 그거 좋아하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암이, 암, 암인 걸 알면서 촬영을 했었더라고.
정말 그 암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데도 그걸 견디면서 그 힘든 촬영을 한 거야. 우리나라에 올 때도 이미 암이었대요. 그래서 정말 그 실제 영웅, 그 블랙팬서 영웅보다 더한 영웅이에요, 실제적으로. 그 고통을 참고 그렇게 견뎌서 하는 거, 자기가 죽을 걸 알면서도 그렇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자 하고 하는 영화를 찍은 거 정말 대단한 영웅인 거야. 그래서 어, 채드윅 보스만이죠. 그래서 참 안타까운 그 죽음을 애도하고요. 자, 이제 시작합시다. 너무 말이 길었네. 시작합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들어볼게요. 일 번 어디다 일 번을 줘야 될지, 이 네 명 중에 일 번은 누군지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Listen carefully.
One,
What does he look like?
He has short curly hair.
한 번 더.
one,
What does he look like?
He has short curly hair.
네, 여기까지. 그 다음 이.
two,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long curly hair and big blue eyes.
One more time.
two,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long curly hair and big blue eyes.
그 다음 number three 갑니다.
three,
What does he look like?
He has short straight hair.
한 번 더.
three,
What does he look like?
He has short straight hair.
그 다음 갑니다. Number four.
four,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long straight hair.
What is she wearing?
She's wearing glasses.
한 번 더.
four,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long straight hair.
What is she wearing?
She's wearing glasses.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일단은 그 그림장에서 보면은 반절로 나눌 수 있어요. 이쪽은 남학생들, 이쪽은 여학생이잖아요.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찍을 수 있어. <laughs> 무슨 소리냐면 이 남학생을 우리 지금 he라고 그랬고 여학생들은 그 여자에서 she라 그랬잖아요. 그럼 일단 그것만 들어도 맞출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일 번 들어볼게요.
one,
What does he look like?
He has short curly hair.
이랬잖아. What does he look like? 그 남자니까 벌써 얘네 둘이잖아. 근데 he has short curly hair. 어? Short curly. Short curly면 얘 같은데. 선생님, 얘도 약간 curly 아니에요? 얘 약간 곱슬 같은데. 반곱슬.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생님 머리도 딱 요건데 반곱슬입니다. 이게 쫙 펴진 그런 애를 보여줘야지 왜 반곱슬을 보여줘서 헷갈리게 모르지만 이거는 반곱슬이에요, 사실. Curly란 건 완전 이렇게 휘어진, 그죠? 완전 거의 파마머리, 뽀글뽀글 머리. 이걸 curly hair라 그럽니다. 여기, 여기도 curly잖아. 그지? 이렇게 구부러져야지. 얘는 구부러진 게 아니라 약간 뭐야? <laughs> 직선에서 약간 휘어진, 그지? 휘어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바로 he has short curly hair. 짧잖아, 그리고. 아, 얘도 짧은 거야, 사실은. 근데 그냥 얘가 더 확실하고. 사실 정확하게 하려면 he is an African. African. African black. He is a black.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표현은 안 했죠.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돼. <laughs> 다음 number two.
Two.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long curly hair and big blue eyes.
와우, 여기선 she라고 했잖아요. She니까 두 명입니다. 두 명 중에서 long curly hair, long, 와우, 길고 curly hair 얘다. 근데 마지막으로 또 she has, 그녀는 가지고 있어요. Big blue eyes. Big blue eye. 딱 얘 있잖아. 그 다음 삼 번.
Three.
What does he look like?
He has short straight hair.
어? He has short straight hair. 어, 얘가 straight. 이 정도로 straight로 보기엔 좀 애매한데? 얘보단 straight가. 이것도 straight 맞습니다. 근데 반곱슬이 선생님이랑 정확하게 말하면 반곱슬 같은데. 그래서 이걸 straight로 치재. 알았지? 얘밖에 없잖아, 이제 그 남자애가. 삼 번 갑니다. 그다음 사 번 갈게요.
Four.
What does she look like?
She has long straight hair.
What is she wearing?
She's wearing glasses.
네. 마지막 What is she wearing? 그 여자애는 무엇을 쓰고 있나, 입고 있어요. What is she wearing? She is wearing 디리링 glasses. 사 번까지입니다. 맞죠? 네. 잘했습니다. 다 맞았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이거 뭐 쉬운 편이었습니다. 이거 쉬운 건데 모르면은 어, 여러분들 다시 공책 보고 선생님 동영상 비디오 보고 확인해야 돼요. 이 정도는 쉬운 거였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Read and do.
Read and do.
이번에는 듣기가 아니라 읽기예요. Read and do 하는 겁니다. 그림을 보고 친구들을, 아, 몇 쪽인지 백이 쪽입니다. 백이. Page is one oh two, one hundred two입니다. 자, read and do. 그림을 보고 친구들을 바르게 describe, 묘사한 문장을 모두 찾으래. 묘사란 게 describing이거든요. 묘사를 한 거를 문장을 꾸며, 문장을 이제 그 사람들의 생김새를 말한 걸 모두 찾아서 또 체크 표시 하래요. 체크 표시, 그죠? 얘 이름은 옌이고 얘 이름은 제이야. 그지? 그럼 이제 얘는 she, she네 다 쭈르륵. 얘는 he니까는 이것들을 찾아서 빨리 모두 찾으니까는 하나만 체크하면 안 돼. 여러 개를 한번 해보도록 바랍니다. 지금 바로 선생님 시간 I'll give you one minute. Let's start. 지금 해주세요. 빨리. 자, 됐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What does Yen look like? 얘는 얘, 얘는 도대체 어, 생김새가 어때요? 뭐처럼 보이니? 이러시고. 첫 번째 일 번. She is wearing green t-shirt. Green pants. She is wearing green pants. 그 여자애는 green pants를 입고 있습니다. 맞, 맞네. 맞고. Green pants 맞잖아. 바지. 그 다음 She has small brown eyes. She has small brown. 야, 이건 이건 선생님 진짜 안 보이는데? 선생님은 지금 선생님 안 보이는데 니들은 책에 보이니? 진짜 눈은 작은 건 알겠어. 눈 일부러 작게 그린 건가? Brown eyes 맞나? 아, 이거 brown 같기도 한데 선생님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She's wearing a blue t-shirt. 이건 아니겠죠. 그럼 모두 찾으라니까 두 개 정도면 맞을 것 같긴 해. 그 다음 이 번 number two. What does Jay look like? Jay. 제인이 아닙니다. Jay네요. He's wearing glasses. 그 남자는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맞지? 맞네. Glasses. He's wearing an orange cap. Orange cap? 오렌지하고 모자 아니고. He has short curly hair. 어, 이거 뽀, 뽀글이 맞잖아. 뽀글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뽀글이 뭐지? 자, 정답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아, 역시 이게 small brown eyes 맞네요. 이거 근데 brown인지 black인지 좀 선생님은 잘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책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선생님 지금 이 선생님 거에는 안 나와서 좀 애매했습니다. 자, 잘했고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Write and do.
백삼 쪽입니다. 그 옆에 백삼 쪽입니다. Write and do. 그림을 보고 알맞은 낱말을 골라 문장을 다시 써봅시다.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에다가 한번 써보는 거 너무 쉽죠. 선생님 지금 바로 해주세요. 지금 선생님 뭐 이거 가지고는 뭐 건드릴 게 없네. 빨리 시작. 자, 일 번 She has short curly hair이죠. curly hair입니다. 이거 뭐 그대로 써주세요. 그 다음 그 남자 he is 그 남, 남자 맞아. <laughs> 남자야 남자. 그래. He is wearing glasses가 되겠죠. A glasses라고 하면 틀립니다. glasses가 돼야 됩니다. 안경 하나인데요? 그래도 es 붙여야 된다고. 알겠니? 그 다음 얘는 딱 보니까 눈이네. 눈이 이렇게 생긴 애가 있단 말이야. 무서워 죽겠네. She has big brown eyes가 아니라 blue eyes입니다. 어, 약간 이상하게 생긴 것 같은데 무서워. 이, 왜, 왜 선생님이 무서워하냐면 <laughs> 이런 그 얼굴에 인형이 있었어. <laughs> 옛날에 그 사탄의 인형이라고 머리 모양도 약간 이런 거였는데, 아, 이 머리 모양이 아니라 이 노란 머리였나? 뭐 막 밤에 인형이 살아서 막 칼 들고 막 그, 그 주인공들 죽이려고 쫓아오는 내용인데, 어린 나이에 그걸 봤을 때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진짜 선생님네 집에 있는 인형 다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라서 버리고 싶었다니까. 하, 사탄의 인형 정말 무서운 인형이죠. 하지만 지금 다시 보니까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어. <laughs> 네. 아마 엄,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도 다 알 겁니다. 어머니 아버님도 사탄의 인형 세대거든요. 자, 그 다음
Read and play.
아, read and play가 아니라요. 어. Write and talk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백사 쪽입니다.
Write and talk.
Write and talk. 그림을 보고 에이미의, 에이미의 외모와 옷차림을 묘사하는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에이미는 지금 보니까 거울을 들고 다니면서 굉장히, 어, 자신의 외모를 잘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자신의 외모가 뭔지 정확하게 설명해 줘야죠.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근데 평가를 쓰면 안 되지. ugly나 뭐 beautiful이나 이런 말을 쓰면 안 되고, 그건 자신의 그 자신만의 느낌이지 이 애가 직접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죠? 자, 한번 이거 골라주세요. 이거 뭐 세 단어랑 두 단어 뭐 너무 쉽네. 지금 빨리 시작해주고 다 한 사람은 이 번까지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시작.
Write and talk.
일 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됐나요? 일 분 지났습니다. 일 분하고도 십 초 지났습니다. 자, 갑니다. 자, she has. 그 여자애는 she has 뭘 가지고 있나요? 어, she has 가지고 있죠. She has curly short hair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she has short curly hair나 curly short hair나 뭐가 맞나 라고 할 때 사실 둘 다 맞아요. 근데 대충 그 할 때는 she has short curly hair 이런 식으로 short를 먼저 써주는 것 같은 느낌도 사실은 있습니다. 근데 둘 다 뭘 먼저 써야 될지 이런 거 가지고는 고민할 필요 없이 일단 그냥 해주면 됩니다. 다음 she is 다음 뭡니까? 어, 딱 glasses가 나오니까 바로 생각나는 건 wearing이 나와야 됩니다. She is wearing glasses. 그 여자애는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 안경을 끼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다섯 개를 다 같이 써서 하면 맞습니다. 그럼 number two, 티모입니다. 티모. 그림을 보고 빈칸에 티모를 묘사하는 낱말을 써넣어 대화를 완성해 봅시다. 예, 뭐야 얘? 선생님, 거, 아파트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이게 <laughs> 이거 그거잖아요. 저기 여러분들이 좋아하던 그 뭐냐? 그 광산 뜻, mine, mine. 내 거란 뜻도 있고 광산이라는 뜻도 있고 마인크래프트잖아. 와, 이걸로 이렇게 <laughs> 그냥 이거 쓰면 되는데 she is a block, she is a block, she is blocks.
그 여자애는 블록이지. 블록이긴 한데, 음, 그러게. 어, 심지어 he네? <laughs> What does he look like? 네, 죄송합니다. 머리가 길어가지고 여자로 생각하잖아, 보통 이러면. 어떻게 he로 됐지? 진짜 이상하네.
What does he look like?
아, 이것도 빨리 해주세요. 그냥 깜짝 놀라서 미안해. 이것도 빨리 해줘. 삼십 초 줄게, 삼십 초. 시작. 자, 그림을 보고 빈칸에 팀원을 묘사하는 말. What does he look like? 그랬으니까 he, he has, has가 돼야죠. have의 삼 인칭 he가 나오기 때문에 has가 됩니다. He has long, 긴 생머리잖아. Straight, straight란 단어 어렵습니다. Straight, S T R A I G H T, straight, and big blue eyes, blue eyes죠. 그럼 what is he wearing? 그 남자는 무엇을 입고 있나요? He's, 어, he's wearing, wearing이잖아. is로 ing니까 입고 있는 중인가요? He's wearing a, 그렇지. 좋아하는 색깔이 빨간색이니까 red 티셔츠로 해야죠. Red t-shirt. Red 티셔츠까지 이렇게 돼야지 맞습니다. 이 두 개. 이 두 개를 쓰면은 다 맞겠죠. Red랑 straight 뭐 이런 식으로. 네. 다음입니다. Reading box를 어, 여기까지. Reading box를 이제 해야 되는데 reading box까지만
Reading box.
reading box까지만 일단 들어볼게요. 오늘 이것도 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 좀 많이 나갈 수가 있거든. 자, 한번 reading box 먼저 보겠습니다. 페이지 백육 쪽입니다. 백육 쪽 같이 들어갈게요. Ready? Ready? Okay, start.
Find a face.
My house has a name, Miz House. She has two big blue eyes and a big mouth. She has green curly hair.
오, 저렇게 생각할 수 있네.
Mister Car has two yellow eyes and a big nose. He is wearing a black cap.
오, 저렇게 생각해.
He wants to run every day. Mister Sink has a long nose and a small mouth. He likes drinking water. Miss Clean has long straight hair. She washes her hair every day. Now, look around the classroom. Can you find a face?
Find a face 무슨 뜻입니까? 얼굴을 발견하기란 뜻인데요. 어, 얼굴을 발견하기, 얼굴 발견하기란 뜻인데, 어, 이거 뭐 지금 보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은 이거 마치 동시 같아, poem 같아, 시 같아. 어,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그냥 사물을 가지고 얼굴을 발견해 보는 겁니다. 얼굴을 발견해서 자기가 이렇게 썼는데 참 잘 썼네. 글이 아주 훌륭한 글인데 이거 해석은 다 여러분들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해석까지 조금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시간이 또 이렇게 됐습니다. 네. 지금 어, 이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 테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음, 문제를 미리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를. 이거 읽고 문제를 미리 풀어놨으면 선생님이 어, 백칠 쪽이랑 백칠 쪽 일, 이 번 문제를 좀 풀어놨으면 좋, 풀어놨으면 좋겠어요.
After you read. After you read.
그래야지 선생님이랑 같이 다음 시간에 바로 그냥 해석해보고 문제 답 맞추면서 그 다음 그 우리 final test, final review, wrap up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숙제입니다. 백칠 쪽 일, 이 번 해보기. 그 책 읽으면서 지금 여기에 reading box 읽으면서 백칠 쪽 일, 이 번 해보는 거 homework이 되겠습니다. 이 homework까지 해주시고 나서 어, homework까지 해야지 시간이 맞아. 선생님이 괜히 homework를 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빨리 하는 사람은 빨리 하면은 그냥 삼십 분 하면 딱 끝나지만 늦게 하는 사람은 진짜 삼십오 분 걸리고 사십 분 걸릴 수 있잖아. 그럼 딱 한 타임이 끝나는 거잖아요. 한 시간이. 그래서 좀 그렇게 미리 지금 조금 해놓는 걸로 하도록 해주세요. 선생님도 뭐 다음 시간에는 빨리 게임, 음, 게임이라기보다는 게임도 한번 찾아보겠지만은 아무튼 다음에 빨리 그 여러분들 어, 이 외모 가지고선 얘기할 수 있는 거 한번 같이 해봐야 되니까 한번 어, 게임이겠구나. 맞아. 게임, 게임이 있지. 선생님은 게임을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무튼 외모 관련해서 이거 조금 어, 숙제까지만 미리 해주고 오늘 배운 거는 교과서인데 교과서 못 풀겠다면 비디오까지 다시 한번 봐야 됩니다. 제발 좀 육 학년들 비디오 좀 열심히 들어주세요. 비디오 봐주세요. 알았죠? 그래요. 다음 시간에는 어, 바로 그러면 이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Reading box부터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모두 몸 건강히 코로나 조심하고 어, 또 온라인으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일까지 온라인입니다. 십일 일까지 온라인이니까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가 않아. 그래서 정말 이번 주에는 선생님이 지금 녹화하는 게 바로 구월, 팔월 삼십일 일이거든요. 이제 구월 일일인데 막 정은경 본부장님께서 팔백 명에서 이천 명이 막 나올 수도 있다 하루에 막 이래버리니까 지금 그쯤 되면 이제 그냥 에이 그래도 숫자 적잖아요. 대한민국이 오천오백만 명인데 그거 그 숫자 가지고 되겠어요? 돼. 왜냐면은 팔, 우리가 지금 이백 명, 삼백 명이 감염시키는 거랑 천 명이 넘어가면서 감염되는 거랑은 속도가 달라져. 속도가 두 배, 세 배, 다섯 배가 아닙니다. 열 배, 이십 배, 백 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울은 뭐 이제 앞으로 천만 시민들의 자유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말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 되니까 계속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할 생각 당분간 하도록 하고요. 제발 우리 학교에서는 아직까지 나온 사람이 없으니까 앞으로도 좀 조심해서 나오는 사람 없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볼게요. See you next time. Bye bye. Have a nice lunch. Okay?